수능 점수는 비약적으로 솔직히 상승시킨 케이스예요. 수학 미적 100분위 100, 그 다음 표점 140. 안녕하세요. 입시의 신개념 대치 아폴론 교육의 김대건 소장입니다. 제가 작년에 입시를 담당했던 학생입니다. 학습 상담을 먼저 1차적으로 했었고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 대한 판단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정시까지 끌고 간 학생이었는데요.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역 정시로 연세대학교 약학과 2학번으로 새롭게 입학하게 된 부산 동인고 출신 안정원이라고 합니다.
아, 강조하죠. 현역 정시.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되게 중요하죠.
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육모를 보고 났을 때 이제 두 파로 나뉘기 시작합니다. 정원이 너 때문에 어땠니? 육모 보고 나서 분위기가.
특히 수시들이 수시쯤 쓸 때쯤 다가오게 되니까 쫄더라고요, 엄청. 그래서 자기 예상한 것보다 좀 더 학교를 낮추는 분위기가 생겼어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하죠. 학교를 낮추는 분위기가 나오는데요. 나중에 하다 보면 안 되면요. 난 수능은 안 돼. 그 맨날 부모님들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맨날 와갖고, 아, 이거 최저 맞추셔야 됩니다. 안 되면은 눈높이가 있어야 정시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면요. 어머니들이 맨날 그 얘기하세요. 아니, N수생들은 어떻게 이겨요? 재학생이? 그러면은, 그래서 제가 다른 학생보다 이제 정원이 학생을 이제 데리고 온 게 수능 점수는 비약적으로 솔직히 상승시킨 케이스예요. 우리가 아마 1월 달에 만났었지, 처음에? 고3 들어갈 때.
고등학교 3학년 맞죠?
좀 더 이제. 그때 내 기억을 <laughs> 솔직하게 이제 까야 됩니다.
네.
자, 국어부터 한번 까보자고. <laughs>
제가 고등학교 1, 2학년 때 평균적으로 <laughs> 이제 국어는 3등급이었고,
평균입니다. 더 안 좋게 나온 적도 있어요. 네. 그 다음.
하지만 이제 제가 수학에는 워낙 자신 있었기 때문에 수학은 고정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상태였고,
100분이 100, 100분이 99 그런 거 아니었어요. 헛거리입니다.
아,
96 고조에서 왔다 갔다 2학년까지 미적 안 들어갑니다. 본게임 아직 시작 안 된 상황이었어요.
네, 영어는 그래도 2등급 타임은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만 해도 고등학교 선택 과목이 화학 생명이었는데 아마 이제 3, 4등급 받지 않았을까.
네. 근데 이게 지금 고3 처음에 올라간 상황이에요. 그런데 내신은 그냥 아마 2.6대였나?
2.6 정도였어요.
예. 근데 눈높이는 어디?
아이고, 한양대.
예, 한양대 아니면 안 가겠답니다. 아, 네, 화끈했어요. 좀 눈높이 낮췄고 어떻게 좀 내신 올려서 가봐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랬더니 한 소리가 자기 그럴 거면 재수한대요. 예. 그때 저 대학 안 간다 그랬잖아.
아, 그때는 이제 미쳐가지고 그 이하 대학은 이제 <laughs> 약간 난 가야 되나 굳이? 약간 이런 좀 오만한 감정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좀 설득하느라고 조금 올려치기 해서 건동원 안 되냐 그랬더니 아우 절대 안 된답니다. 근데 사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입시를 설계가 편했어요. 왜 그러냐? 지금 이 상황에서 답은 없잖아요. 서류평가까지 이미 끝낸 상황에서. 그냥 본인의 서류평가 얘기 들었을 때는 그때는 느낌이 어땠어?
쌤들이 되게 나에 대해서 잘 써주시고 줄도 길고 이래가지고 나 학종으로 또 써볼 수 있을지도라고 생각을 하고 했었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쌤한테 갔는데 이제 3시간 동안 이제 그냥 독설만 듣고 왔죠.
물론 너는 충격이었겠지만.
충격.
자, 근데 전략을 짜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자, 그러면은 너 어디 갈래? 진짜 한양대 밑으로 안 갈래? 그랬더니 자기 안 간다고 계속 우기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뭐 논술형 하나 쓰겠죠? 그건 당연한 얘기니까요. 수학이 괜찮으니까. 그런 다음에 제가 그 얘기를 했죠. 이번 정시 한번 해볼래? 그랬더니 하겠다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물었어? 재학생들부터 무서워서 못 묻는데.
그게 사실 저는 고1, 2 때까지만 한 생각이 수시도 제가 아예 안 챙긴 건 아니어서 수시에도 미련이 남아있었지만 수학 잘하면 이제 정시하는 도움이 많이 된다. 그러니까 한 과목이라도 좀 강점 있으면 그냥 나머지만 메꿔서 하면 된다 라는 소리를 좀 들었어가지고 하면 해? 하면 해? 약간 이런 느낌.
잘 모르고 시작한 거예요. <laughs> 근데 이 잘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시키는 대로 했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상황에서 화생을 보고 있던 상황에서는 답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조심스럽게 얘기했습니다. 과목을 하나 바꿀래? 그 다음에 좀 한 단계 더 나가서 제가 사회탐구를 하자 그랬죠.
아무튼 저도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제가 다 덥석 물지 않았어요. 그냥 생각해보겠다.
그치?
근데 그러고 하루 만에 이제 바뀌긴 했지만
그럼 결국 고민은 딱 하루를 한 거네요. 그래도 빨리 끝낸 겁니다. 왜냐면 대부분 애들은요, 하겠다 그래놓고서 계속 과탐하다가 두 번 정도 더 물 먹고 6월쯤 과탐에서 사탐으로 바꾸기 시작을 하죠. 이게 지금 문제예요. 왜? 그때부터 시간이 별로 좀 많이 촉박하죠, 국영수에서. 자, 그래서 전략적으로 이제 처음에는 정시 테크를 타기로 하고 사탐 지원 전략을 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탐을 언제부터 그럼 시작을 해요?
제가 애초에 화학생명에서 지구과학이랑 사회문화로 고2에서 고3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둘 다 바꿨잖아요. 과학탐구를. 처음 1월에는 12월 말부터 1월까지는 지구과학만 했어요. 그냥 한 2월 중반쯤에 시작해서 개념만 따지면 한 2, 3주 만에 끝난 것 같아요.
개념은 2, 3주.
네, 문제풀이가 이제 사회문화 같은 경우는 도표라는 킬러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같이 개념하면서 사실 병행하긴 해요. 사실 제가 사회문화 할 때 지구과학을 진짜 하루에 한두 시간 할 정도로 과탐구 공부 비율 봤을 때 한 7대 3 정도로 했거든요, 공부를. 일부러 사회문화를 더 개념을 빼려고.
사회문화를 더 많이?
그래서 사실 사회문화만 진짜 한 3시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온 결과값이 궁금하죠? 자, 3월에 얼마나 나왔을까?
3월에는 사실 3월 모의고사가 쉽긴 해요. 진짜 그때 제가 사회문화를 개념만 했지 모의고사를 안 풀어봤었는데 충격을 먹었거든요. 국어가 모의고사를 제가 사회문화 13분 만에 풀었어요.
왜 충격을 받았어?
근데
이거 댓글 이거 안 좋게 달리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쉬운 거예요. 사회문화가 진짜.
사회문화가 이과 학생들에게 잘 맞는 과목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경험상 추천을 하는 겁니다.
사실 제가 유일하게 주춤했던 시기가 6월인데 육모가 사실 저희 때 좀 어려웠어가지고 국어가 2등급, 수학이 인생 살면서 처음으로 그때 2등급이 났었어요. 백분위가 95였어요. 심지어. 영어는 당연히 2등급이었고 근데 사회문화는 그래도 1등급이었어요.
그 다음에 지구과학은?
그때 처음으로 2등급을 왔어요.
그러면 이제는 좀 위기 의식이 좀 발동했어?
아, 사실 3모 5모는 이제 현관이 아니고 교육청이다 보니까 진짜 잘 쳤었거든요. 5월 모의고사는 막 2, 1, 1, 1, 1 이러고 이랬는데 진짜 한 모의고사에서 1등급 한 번밖에 안 받은 게 6월 모의고사여가지고 진짜 잠시 약간 멘붕이어가지고.
자, 근데 사실 저는 왜 그렇게 나는지 이유를 알아요. 왜냐면 어머니 전화를 받았었거든요. 예, 왜냐면 제가 전 상담만 다 끝내지 않고 중간중간 한 번씩 체크를 합니다. 전화를 했더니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즘 처음에는 자기 핸드폰 없애고 잘 관리했더니 이제는 자기 핸드폰을 만지기 시작하더라. 그래가지고 진짜 한 밤에 1시간 동안 잔소리했던 것 같아요. 1시간 동안. 그래서 이때 6월이 무너진 게 아무래도 핸드폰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복구를 해나가기 시작을 했을 텐데 그 다음에 9월 모의고사 그럼 어떻게 나와?
9월 모의고사가 근데 저희 때 진짜 역대급 쉽게 나왔었어요.
음,
제가 국어를 2개 틀렸는데 2등급이었어요.
음,
수학도 2개 틀렸는데 백분위가 95로 1등급이었어요.
어,
영어도 그때 너무 쉬웠었던 것 같고 당연히 사회문화는 너무 쉬웠고 1등급이었고 지구가 이제 좀 무너져서 3등급이었나 2등급이었나 그랬었어요.
음, 음, 최종 공개 수능 점수가 궁금해져요. 물론 뭐 나는 잘 알고 있지. <laughs> 마지막에 정시까지도 같이 썼으니까.
제가 사실은 이제 국어가 사실 제일 고2 때부터 잘 못했잖아요. 그래서 고3 때 올린 케이스인데 엄청 꾸준했어요. 사실 <laughs> 고3 때 모든 등급 2등급이었고 사실 수능 때도 네, 이제 이변 없이 큰 이변 없이 그냥 안정적으로 2등급 중반대를 받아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은
제가 이제 수학을 원래 나름 강점이 있다고 생각했었고 근데 이제 쌤한테 한번 깨지고 나서 오만하지 않고 겸손한 <laughs> 마음을 가지면서 공부를 열심히 했었어요. 그런 결과인지 모르겠지만 수능에서 백분위 100을 맞아냈죠.
또 솔직히 보면은 역대급으로 제일 잘 본 거잖아.
커리어 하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최고 점수가 나왔는데요. 예, 정확합니다. 제가 불러드리면 예, 국어 백분위 92, 표점 127. 그 다음에 수학 미적 백분위 100, 그 다음 표점 140. 그리고 3은 98, 그 다음 표점 67. 그 다음에 지구과학 99, 그 다음 표점 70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역대급으로 잘 봤어요. 그런데 2등급이 두 개 뜬 게 조금 숫자적으로 보기는 좋지 않았지.
그쵸, 사실.
네. 근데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이게 지금 백분위라는 게 예상인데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궁금하니까 본인도 물어보더라고요. 한양대였나? 그때 논술.
맞아요.
네, 논술을 쳐놓은 거를 봐서 보러 가느냐 안 보러 가느냐 였는데 저도 직답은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백분위 예상 백분위가 좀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갖고 약간 보수적으로 돌려보기 시작했어요. 그때도 이제 인생을 결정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양대까지는 아 이게 안정적으로 정시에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고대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확실해졌어요. 아, 이 연고대도 일반과들은 다 되는구나. 자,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그 동안에 나는 상당히 괴롭혔잖아. 선생님 이 학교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얘기를 했죠.
어?
완전 초창기에는 사실 제가 약대가 될 줄을 몰랐어요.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언젠가 수능 대박이 나면 연세대학교 수학과를 가고 싶다라고 고2 때부터 쭉 생각해왔었는데 막상 이제 수능 치고 연세대학교 일반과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메디컬 꿈도 못 꾸고 그래서 연세대학교 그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그 계약학과 있잖아요.
음, 음, 음,
거기를 한번 처음에는 그냥 갈까라고 생각했었어요. 두 번째 학교는 지방 약대?
와, 지방 약대.
왜냐면 그때는 서울 수도권 약대가 되는지 모르고 가도 엄청 그때 말고 충북대인가 충남대인가 그런 지방 약대에서 생활하면 그래도 좀 약대라는 그 메리트가 있으니까 첫 목표는 스카이였고 두 번째는 지방에 있는 약대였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제가 이제 보면서 신경을 좀 써보면서 이 눈높이를 좀 펌핑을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이제부터 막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완전 치솟았죠.
예, 그래서 이제 뭐 나온 학교들이 그다음부터 이제 어디로 생각하지?
갑자기 막 성균관대학교 약대, 경희대 약대, 중앙대까지는 안 갔던 것 같은데
네. 예. 자, 근데 이제 컨설팅을 하는 당일날 만났었어요. 그래서 본인도 이제 생각해본 안이 있었죠. 그래서 처음에 네가 생각했던 안이 뭐였지?
제가 그때 나군에 좀 안정적인 약대를 하게 쓰고 가군을 질러보고 싶다.
아주대.
그래도 어차피 나군 또는 다군도 이제 고려대학교 자유전공 학부대학을 썼을 거고 나군에도 이제 안정적인 대학을 한 개 붙여넣고 가군을 완전 도박으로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예, 그 마인드를 갖고 왔는데 가군 도박을 하필 성대약대를 갖고 오더라고요. 성대약대, 이게 문제가 좀 있어요. 성대약대가 과탐 경표가 상당히 높게 줍니다. 사탐 시장에 타격이 되게 커요. 그래갖고 말도 안 된다고 불공정하다, 아니 사탐부 시장은 불공정하다는 표현을 쓰면서 막 열을 냈었어요. 근데 어쨌든 성대약대에 미련을 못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대 약대가 안전빵으로 잡힐 것 같고, 그런 다음에 다군에서도 학부대학도 처음이지만 어쨌든 합격률 90% 이상이니까 저도 가군을 올려 쓰는 걸 찬성을 했는데, 이제 경희대를 처음에 또 생각하고 성균관대를 생각했다가 아니다, 기왕 이럴 거 너는 수학 표점이 높으니까 유리한 연대를 쓰자. 수능이 나왔으니까 안전빵을 찾았기 때문에 상향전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결과가 이제 궁금할 텐데요. 최종 결과 한번 이제 최초로 붙은 것부터.
일단 가장 처음 나온 건 이제 아주대 약대예요. 아주대 약대는 수석 입학.
아, 진학을 안 해서 너무 아쉬워요. 몇 년 장학금이지?
6년 전에.
<laughs> 6년 전. 사실 예상보다 더 저는 장학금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수석 입학일 줄 몰랐어요. 예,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가 이제 다군에 있었던 고려대학교 학부대학이 2차 추합으로 붙었어요.
네, 그건 딱 예상 범위였어요. 왜냐면 다군에 워낙 학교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2, 3차까지 가겠다. 예, 그 정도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제일 가고 싶었던 학교 연세대.
연대는 사실 이제 진학사 찬스도 너무 낮고 될 확률도 거의 안 된 상태에서 마침 장학금도 나오는 그냥 아주대 갈 생각하고 있었는데 4차에 5차까지 있는데 그래서 그때 너무 떨리는 심정으로 다음날 4차를 봤을 때 붙었었죠.
네.
4차로.
결국 그래서 연세대는 4차 합격을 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아마 최초 예비가 예비 20번대 29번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맞아요. 29번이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돌고 4차 합격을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최상의 본인이 생각했던 것 이상의 결과값을 받게 됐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과장 입고 와갖고 연대 약대가 얼마나 좋은지 아까 한참 자랑하더라고요. 네, 송도 캠퍼스는 연대 약대가 중심이다.
아, 당연하죠.
예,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원하는 캠퍼스에 가서 원하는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겁니다. 제가 왜 안정환 학생을 데리고 왔냐면요. 여러분들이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재학생들은 수능에서 힘을 못 쓴다.
그리고 어차피 수능이 무슨 전략이 있겠냐, 그냥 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재학생으로서 수능을 쳤잖아. 자, 근데 재수생에 대한 그 공포심이 있었니 없었니?
당연히 있었죠. 심지어 저희 때 의대 지원했죠. 사탐만 풀었죠. 이러면서 2호 수능 자체가 엄청 혼란이 많았던 수능이긴 한데 그와 동시에 육모 때 역대 최대 재수생이라는 말까지 있었으니까 당연히 쌤이 말씀하셨듯이 수능 때는 이거보다 더 들어온다. 이미 육모 때 들어온 거는 뭐 전체 절반도 안 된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엄청 졸렸죠.
근데 그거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그 말이 먹혔지.
먹혔죠 아무래도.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현실을 빨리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구모 끝나고 나면은 이제 재수생 다 들어왔잖아요. 아이고 무슨 소리예요. 재수생 2배 들어와야 된다 아직. 그런데 애들이 인정을 안 해. 근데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는 게 달랐었어요. 그래서 9월 이후에도 무너지지 않고 어떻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안 무너졌었지.
저는 진짜 오히려 약간 성실함과 꾸준함을 그냥 계속 굳히고 들어가야지 그냥 결국 수능에서도 비슷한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최대한 그 다가 D 마이너스 며칠 며칠이 줄어드는 걸 보면서도 그냥 하루하루 똑같은 일상을 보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작년에도 성대의대 수석한 친구하고 찍었을 때도 항상 그 친구가 이게 되게 루틴화였어요. 그 다음에 서울대 갔던 제 제자, 직속 제자, 그 친구하고 찍었을 때도 그 친구도 항상 똑같은 스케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보면은 상위권 대학의 상위권 수능을 잘 본 애들은 그런 루틴이 만들어지는데 항상 그게 문제가 뭐냐면 재학생들 중에 그 루틴이 안 만들어지잖아. 일어나는 것부터 해서.
그쵸, 아무래도 학교 수업이 있으니까.
제가 수업 있고 그다음에 원하는 공부하고 원하는 게 안 되는 공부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항상 무너져갖고 결국 좋은 결과값을 얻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또 궁금해지는 게, 자, 전자기기 정말 마지막까지 안 썼니? 내가 마지막에 확인 안 했는데.
진짜 안 썼어요. <laughs> 사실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엄청 중독성이 강하고 진짜 시간만 나면 들고 보고 싶고 이런 유혹이 너무 많은 전자기기다 보니까 사실 수험생 입장에서 진짜 없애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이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제가 아폴로 교육이랑 컨설팅 회사에 소속돼 있다 보니까 뭐 어떤 것들을 이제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처음에 올 때 나는 처음에 상담할 때 어떤 기대감이라는 게 있었니?
저는 애초에 컨설팅이 이렇게 전문적이고 저에 대해서 정밀하게 조사하는 그런 건지도 몰랐어요.
솔직하게 충격 많이 먹었다며.
충격 많이 먹었죠.
<laughs> 어떤 면에서 많이 충격을 먹었어?
일단 저는 아무래도 이게 솔직히 저는 제 생기부가 좋은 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진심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내신도 2.6이면 난 서울 가야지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 쌤한테 듣고 와서 뭐 건동도 안 된다 약간 이런 말 듣고 나니까 대학 갈 수 있나 약간 이런 생각 들었죠. 진짜 사실 입시 컨설팅이라고 하는 거는 그 학생의 지금 현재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려주고 이건 안 된다, 이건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한다, 그거를 정말 정확하게 현실적으로 알려줘야 돼요. 애초에 뭐 희망 고문 해봤자 뭐 기분만 좋지 대학 붙으면 그만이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학생과 어머니들은요, 희망적인 얘기만 듣고 싶어 했고, 아직 뭐 대학 붙지도 않았잖아요. 자, 그런데 결국에 나중에는 안 좋은 결과값이 나오는 거죠. 사실 뭐 정원이가 제가 중간에 전화도 하고 문자도 많이 보내고 했는데 대부분은 내가 좀 욕을 했던 것 같아.
맞죠?
<laughs> 좀 미안하지만.
평소 행실, 그러니까 이거 잘못되면 고쳐라.
네.
너 지금 뭐 하냐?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이런 얘기가 대부분이었죠, 보통.
근데 좀 지나서 보니까 사실 그 쓴소리들이 도움이 됐잖아.
그 애초에 그 컨설팅 때 충격 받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공부 제대로 시작하고 성적도 비약적으로 상승하고 쌤이 중간중간에 말했던 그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됐죠.
네, 그런데 제가 조언을 좀 하는데 솔직하게는요, 말을 잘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당부하고 싶은 게, 이걸 이 영상을 보시면서 뭐 컨설팅 해라 안 해라 이런 얘기 아닙니다. 누군가의 조언이 있으면은 그 조언의 그 진위를 좀 판단을 하시고, 너무 희망적이다 그러면 오히려 걸러들으시고요. 솔직히 완벽한 학생은 없어요. 그런데 부족한 점을 지적해주면 그 현실을 꼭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그런 다음에 올바른 방법을 제시해주면요, 그대로 따라줬으면 좋겠는데 대부분이 따르질 않아요. 근데 작년에 희한하게도 부산에서 올라온 친구가 3명 있었는데 3명이 다 따라줘서 셋 다 정말 좋은 결과 얻게 됩니다. 2명이 메디컬, 1명이 서성관을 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요, 자, 이제부터라도 자기가 본인의 문제점 정확히 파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현실적인 조언을 꼭 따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서 이 영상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제 공부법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할 텐데, 어떻게 공부법 아직 기억나지?
아니, 생생하죠.
<laughs> 아직 현역의 그런 감이 좀 있나 보네요.
네, 현역이죠, 저는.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입시 얘기는 간단하게 마치더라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저희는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치아폴론 교육의 김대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